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1시 46분. 오늘 좀 방송 좀 늦었습니다. 제가 오늘 또 그 오찬 약속이 있어서요. 네, 이렇게 또 업무차 그랬습니다. 자, 방송 늦게 출발해도 그래도 할 건 해야죠. 2860원. 오늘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비트코인이 요즘 이렇게 급락하는 이유는 고레버리지 롱포지션 청산이 원인일 수 있다. 네, 기본적으로 그렇죠. 근데 다른 때보다 더더욱 좀 유별나죠. 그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과 한 8분 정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보겠습니다. 88,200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멤버십 간단하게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멤버십 최고급 과정 고량주 과정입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다른 사람들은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네, 제가 어떻게 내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데, 어제 피핀이라는 이 암호화폐 숏으로 딱 3배 레버리지만 써서 91% 당겼고요. 수익 금액은 한 240만원 정도. 네, 일반 이렇게 여러분 연구 안 하시는 일반인들은, 일반 투자자분들은 알 수 없겠지만, 네, 이런 것들은 네, 어느 순간에 페이크가 딱 느껴집니다. 정확하게 한 번, 두 번 화끈하게 딱 잡고, 네, 다 먹고 전량 익절 완료했습니다. 이런 거. 네, 일반인들한테는 공포겠죠. 왜 올리다가 다 떨어뜨려? 이건 사기야! 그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네, 뭐 사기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겠죠. 지금 말이 계속 꼬이고 있네요. 네, 그렇게 하라고 하시죠. 같이 숏 잡아! 이러면 되잖아요. 오늘 동길땡님 환영합니다. 김상수님 이렇게 웨스트라이프까지. 네, 오늘 한 분 가입하셨으니까 이제 두 분만 저는 욕심내지 않습니다. 딱 세 분씩만 딱딱딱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진영 어머님께서 고랭주 들어가고 싶습니다. 전화통화로 질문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예, 전화 주세요. 화끈하게 꼬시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아셨죠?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고량주 과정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전화, 카톡, 텔레그램, 연락소통 일절 하지 않습니다. 됐습니까? 네, 일절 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워낙 제가 이제 막 수익률 공개하고 이렇게 고량주 과정에 이제 그 입소문이 퍼지니까 슬슬 이제 가입하려고 하는데, 네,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을 굳이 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여러분께서 들어보시고, 아 그래, 나 멘탈 관리도 해야 되고, 근데 어떤 진짜 수익이 나는 원리가 있지 않을까? 야, 어떤 걸 봐야 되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네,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영어 학원 수강 신청하는 것처럼 그냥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뭐 제가 얼마 벌게 해드립니다. 뭐 그런 이야기 할 줄 알았죠? 네, 그런 이야기 안 합니다. 얼마에 사세요?
다 팔아! 다 사라! 손절가 얼마야! 그런 이야기 일절 하지 않는다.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자, 가입하신 분들은 게시물 터치하셔서 이거 단 세 분에게만 limit을 언젠가부터 걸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limit을 걸지 않으면 우후죽순처럼 가입하게 되면, 그것도 특히 지금 가입하신 분들은 최상인데 가격 좋을 때는 진짜 막 하루에 막 열 몇 명씩 가입하고 막 그래요. 막 20명씩 가입하고 막 그렇게 되니까 이게 난장판이 되더라고요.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그냥 뭐 한 달 와서 에이 볼 거 없네 에이 아닌데 거기까지만. 자, 가격은요, 지금 거래대금이 딱히 많지 않은 상태에서 여전히 이번 주 발표들을 눈앞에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리플 XRP 2859원 이렇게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의 liquidation heat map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단을 이렇게 좀 잠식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단기로는 썩 뭐 좋은 분위기가 뭐 아닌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XRP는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XRP도 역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비등비등하지만 어느 쪽으로 갈지는 뭐 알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러나 지금 가격이 살짝 좀 이렇게 처져 있는 건 사실이고, 있는 그대로만 저는 보여드립니다. 비트코인 캐시까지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캐시는 이것도 아까 위아래 좀 비슷했거든요. 네, 이거는 진짜 완전히 세력이 아주 넓게 장악해서 뭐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들이 궁금하시면 그 고량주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고레버리지 롱 포지션, 이게 바로 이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까 비트코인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 늘 말씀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은 지금 이게 청산 heatmap은 어떤 방향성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방향성을 알려주는 것은 아니고 현재 그 세력들 또는 이 고래들의 구조를 또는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속마음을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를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거지. 근데 중요한 것은 가격이 떨어지면서 지금 계속 이 롱 포지션을 살짝살짝 갉아먹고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계속 롱 스퀴즈가 나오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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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롱 포지션이 이제 계속 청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고레버리지 롱 포지션을 계속 청산하는 이유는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19일에 작년 19일에는, 작년 12월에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나면서 그 레버리지, 고레버리지가 갑자기 확확 터지면서 쭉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계속 이렇게 위아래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보면 이 금요일에 발표될 그러한 이 금리 인상 발표로 인한 어떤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리미리 이렇게 위아래 흔들어 버리면서 불필요한 고레버리지, 그러니까 나중에 또 청산당할 그런 물량들을 미리미리 청소하면서 좀 포지션을 잡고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이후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가 이제 관건인데, 그때 이제 만약에 저의 개인적인 시나리오가 맞다면 19일 이후에 크리스마스 전, 그 크리스마스 포함된 그 주에 어떤 뭐 예를 들어서입니다. 뭐 어떤 영향력 있는 인물이 어떤 발언을, 긍정적인 발언을 해서 의도적으로 좀 올리는 느낌이 있거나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미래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요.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고레버리지 롱 포지션 청산 원인 일부 공감하는 부분도 있다. 100개에서 1000개 비트코인 홀더 7일간 무려 54,000개 매집, 저점 매수 나섰다. 저는 오늘도 누군가 지인들로부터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힘들지 않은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가 이 상황에서 웃으면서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힘들다. 다 끝난 것 같다. 누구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세력의 메시지죠. 그게 곧 어떤 거냐면 바로 이 공포 탐욕 지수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공포 탐욕 지수가 익스트림 피어, 극단적 공포인데 여기에서 희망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가격이 이런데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곳이 저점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저점 매수에 나섰다. 지금이 시간이 지나면 저점이라는 건 여러분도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잘 모르시나요? 그렇죠. 모를 수도 있겠죠. 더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시시각각 달라지는 어떤 데이터를 분석을 해봐야 되고, 우리가 전문가처럼 분석을 할 필요는 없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4대 보조지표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이 쓰는, 아니면 강제청산 heatmap 이런 것들을 통해서 최대한 어떤 국면, 형세, 판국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겠죠. 거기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멘탈인데, 멘탈이라는 것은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끈기를 뜻하는 겁니다. 끈기. 성공의 가장 큰 요인이죠. 그래서 장풍자원은 늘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저점 매수에 사이클 견딘 이들, 이런 순간 다 버텼다. 저점에서 암호화폐를 매수해서 사이클을 끝까지 견뎌온 사람들을 부러워한 적이 있다면 그들이 바로 이런 순간에 무엇을 했는지 떠올려봐요. 진짜 장풍자원 이분은 진짜 투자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가끔 댓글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뭐 리플 지금 막 수익률 엄청 좋다 그러면 야, 너는 평단 600원이잖아. 600원대 샀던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네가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지 라는 이야기 하는 분들 보셨죠? 그건 도대체 무슨 이야기죠? <laughs> 예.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리플 400원, 500원, 600원대, 네, 그때도 지금 딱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근데 그걸 다 이겨내니까 4,800원, 4,900원 되면서 680%를 먹은 거죠. 그러니까 먹을 자격이 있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중에 진짜 막 15,000원, 16,000원, 7,000원 막 이렇게 되면 그때도 또 그렇게 할 겁니다. 야, 너는 2,800원대 샀던 사람이잖아. 그 루프는 네, 이게 영원합니다. 예. 저점 매수에서 사이클을 견딘 이들이 버티는 겁니다. 내년에 아마 BTP, P는 프로덕트입니다. 상품이 될 것이다. 극단적 공포 탐욕 지수 될 것이다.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눈을 뜨셔야 된다. 그러면 평생 편해진다. 편해진다. 시행착오는 초반에 정말 빨리 겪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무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 저도 가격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힘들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나 냉정하게 한번 이 판을 잘 보시고 지금 이 정도까지 잠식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몇입니까? 86,000. 86,000도 이게 try 해볼 수 있다. 지금 현재 뭐 냉정하게 그런 상황이다. 물론 위쪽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건 뭐 방향성은 분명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러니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런 걸 좀 생각하시면 마음의 준비도 되고 또 대비도 되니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 주는 네, 잘 보셔야 됩니다. CPI 발표도 있고 내일 CPI 발표, 모레 일본 금리 발표, 네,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께서 잘 극복해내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가 어쨌든지 간에 지금은 네, 좀 바닥인 상황이 맞긴 맞는데 과연 이제 어떤 흐름으로 만들어질지 한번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 디테일한 공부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고량주 과정에 노크를, 문을 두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5시에 뵙겠습니다.